자, 이제는 이 재난구조로봇 기본 주행장치에 배터리를 넣을 뚜껑과 조립을 할 겁니다. 이 부분이 이렇게 올라갈 거고요. 이 안쪽에 외장 배터리든 AAA 배터리든 여기 들어갈 거예요. 여기 DC 모터와 서보 모터 케이블을 이거 빼줍니다. 네, 이렇게 밖으로 빼주고 잘 맞춰 놓으면 우리가 모델링 할 때 이 구멍을 좀 맞춰 놓은 게 있어요. 볼트를 이용해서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. 당연히 얘도 처음부터 끝까지 넣으면 안 돼요. 어느 정도 한 중간 정도, 3분의 2 정도까지만 해서 중심을 좀 위치를 좀 잡아 놓은 다음에 한 번 더 돌려서 마무리 하시는 게 좋고, 또 대각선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. 한쪽 먼저 하는 것보다 위치를 맞춰가면서 가운데 부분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우선 네 곳만이라도 고정을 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힘이 필요합니다. 구멍을 맞춰서 이제는 다 맞았으니까 끝까지 넣도록 하겠습니다. 반대쪽도 네, 이렇게 하고 마지막 이렇게 조립이 되었습니다. 간단하죠? 원래는 여기 뒷부분 이 배터리가 다 도망가지 않게 막아놓는 뚜껑에 덮개를 마무리해 주시면 완성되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타이어를 장착할 거예요. 총 4개의 타이어가 있는데 이 타이어는 지면하고 붙는 부분이기 때문에 플라스틱 재질이면 오히려 헛바퀴가 돌 수 있어요. 그래서 휘어질 수 있는 flexible 필라멘트를 사용했습니다. 자, 여기에 넣고 와, 딱 맞네요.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짜잔, 어떤가요? 네.